스터디.
날인데요?
그거 왜 오셨어요?
오늘 안 오는 날인데 왔습니다.
예! 대사 왜 왔어?
대사 외워야지.
왜 왔어?
뭐라고?
왜 왔어?
뭐 역할 준비했어?
나 용민.
용민?
대단하지.
와우.
긴 걸 했네.
용민 맞네.
오빠 뭔데?
3 4 3 4.
용민.
오빠 뭔데?
지웅.
야, 충전기 있냐?
언니 뭔데?
나 나 있는데.
충전기 있는 사람.
용민.
근데 나 옛날 거긴.
8핀, 8핀.
어, 나 8핀.
너 왜 가죽 자켓 입고 날라리처럼 충전기 찾냐? 삥 뜯을 것처럼.
고마워.
누나 머리 했나 본데?
어, 맞아.
머리가 펴졌다가 꼬불꼬불해졌는데?
맞아. 했어, 했어. 고마워.
예빈이 아.
뭘 했어? 어쩔 거야?
어디가?
있어 있어. 있어, 위에 사람 있어.
누구?
없어.
진짜? 있어?
없어.
눈물 젖은 삼각김밥.
학번 버전 아니야?
각본 버전이야 이거는. 너도 이 지경에 올랐네.
이 옷을 던져.
누가 다이소에서
나를 느껴봐.
왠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보여? 공연 끝나서?
나?
어, 거기서 썸 생겼구나.
썸?
그 뚝단지 분도 동기야? 머리 긴 남자?
동기야.
그분 아는데.
어, 그 사람은 얘도 모르겠는데?
기우경?
아는 사람 뚝단지 다니.
예, 예, 좋아.
아.
네. 하고 입시 같이 했어요.
개인적으로 아는 거 아니고 그 뚝단지 사람들이 일하면서 알바하러 왔었거든.
아, 보러 가셨구나. 아, 응.
아, 동건이 닮지 않았어?
누구?
동건이 알아?
누굴 동건이?
장동건?
어?
진짜 장동건이에요 이름.
장동건 모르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어딨어?
아니 내 친구 장동.
네 친구 장동건도 있는데 되게 유명한 장동건도 있어.
세븐일레븐?
야, 티셔츠 예쁘지 않아?
뭔데 저게?
후지.
후지네.
누가 좀 말려봐.
그래도 지금 자신감 얻었어. 터져가지고.
한 거라고.
그래서 중요하네.
아니라고 씨발. 야, 내가 죽였으면 지금 너한테 살인 맞았다고 하겠나? 지웅아, 너밖에 없어 지금. 잘못 생각하는 거야. 일단 이날 죽이자.
너도 더 피크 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점점 욕할 때 이후로 점점 떨어지는? 아, 떨어지진 않아. 뭔가 너가 뚜렷하니까 떨어지진 않는데 뭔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뭐라고 해야지, 뭐 박진감이 떨어진다? 아니면 좀 루즈해진다? 아무튼 그런 류의 그거였던 것 같아. 그래서 좀 더 들으면 어떻을까?
얘기하라고.
나는
그래.
뭐 여러 가지 신경 쓴 거 이게 최대한 올리려고 뭔가 안 쓰던 것을 쓰자라는 생각으로 했어. 최대한 힘 좀 더 주고 뭔가 내 버릇 같은 뭔가 빼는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하지 말고 최대한 몰아붙이자 라고 최대한 호흡 안 끊고 가자.
최대한 침을 뱉다?
아니 발음이 똥배우라서 그래.
근데 근데 솔직히 나는 시환이 우리 스터디하면서 봤던 연기 중에서 난 베스트였어.
아니 진짜 앞에서 보는데 무서워.
나도 오늘
진짜로 저 너가 나중에 편집본 저 너 파일 받아보면 알겠지만 너무 깔끔하면서 담백하면서도 잡히니까 시환이의 그 발성 목소리의 장점이 다 드러나는 난 그런 느낌이었어. 그리고 그 호흡 쌓여가는 게 너무 보여가지고 나는 그랬어.
나는 개인적으로는 누나 할 때 형하고 할 때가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 누나 개인 거 따는 거보다.
왜냐?
왜냐하면
그럼 나 다시 찍어줘.
뭔가 여기선 숨 쉬고 있는 것 같았어. 아까 딱 그러니까 숨 진짜 진짜 숨 사람 입숨 쉰다고 하잖아.
알아?
어?
시안 오빠가 나 할 때 제대로 안 했거든.
아, 이 사람이 문제네.
내 침을 맞고 빡이 친 거야.
아 아니 여기서 그 누나 찍을 때는
아, 그래? 근데 나는 나 할 때가 나는 더 좋아.
나도 좋아, 나도 이걸로 카메라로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뭔가 더 누나가 자유로워 보이기도 했어. 누나 컷이 아니어서 그런가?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이게 최대한 나는 얘한테 안 가리려고 그걸 좀 줄였거든. 내 할 때 말고 얘 할 때는. 근데 그거는 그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 때문에.
뭘 줄여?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얘를 안 가리려고 뭔가 다가가고 나의 샷에 최대한 얘 샷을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형은
근데 그것도 너무 좋긴 한데 연기적으로는 지금 하던 거랑 똑같이는 해줘요. 근데 난 했다고 생각 느껴졌긴 했는데.
오빠 지금 했을 때가 나 훨씬 무섭긴 했어. 오빠 찍을 때가.
아, 그래? 그 정도는 해줘야 그 이 리액션이 어쨌든 움직임은 최소화돼 연기적으로나 느낌이나 이런 거는 똑같이 해주면 너무 좋지. 그렇게 빠르게 한번 다시?
좋아.
오케이.
미안, 나 양치 좀 하고 올게.
왜?
침 뱉는다고. <laughs>
아니야.
복숭아 냄새 나고.
한번 참아.
미안해.
중간에 최대한 뭔가 진짜 대사 할 때 원래 너무 많이 씹혀서 <laughs> 최대한 그 안에 말에 집착하지 않고 정말 그 사람이 느끼는 그 사이들을 최대한 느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자꾸 그래도 대사가 너무 조금 평소 나랑 너무 달라서 <laughs>
쟤 외국 갔다 왔어?
외국 사람이야?
제주도 아니고?
제주도 아니었어?
좀 많이 안 해본 그런 말과 류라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중간 몇 초 몇 초 이렇게 내가 그 순간을 가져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솔직히 결과물은 별로일 것 같긴 한데 그냥 내가 그걸 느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 맞아요.
파트너야, 미안해.
나는 근데 이건 모르겠다. 나쁘다 그건 아닌데 중간에 사이코패스 같았어.
어디?
그러니까 그 군대 갔다 와가지고 너 얘기하는 그 딱 너가 화내다가 살짝 누그러뜨리는 그 순간이 있거든.
들켰다. 어. 음. 아, 뭐.
근데 그게 사이코패스 같았는데 그게 너무 다가오지 말고 사이코패스 같았는데 근데 뭔가 오히려 스탠스는 그 뒤에 뭐였지?
뭐가?
이것도 너무 웃긴다.
잘못했어. 아니 되게 좋았어.
말해줘.
그래서 뭔가 이 장면에서 뭔가 뭔가 억울해하는 그 두 번째가 더 맞지.
음, 음.
뭔가 중간에 꺾는 게 나는 살짝 왜 이렇게 무섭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아, 사이코패스.
근데 내 능력, 내 느낌일 수도 있어.
아, 아. 나,
근데 그 부분에 더 몰아쳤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아, 그럴까?
그리고 나는 지광이가 좀 힘이 빠진 것 같아.
맞아요.
근데 나는 마지막이 제일 좋았어.
진짜요?
그래서 뭔가 화냈을 때 너무 지쳐서 막 욕하는 게 나는 더 좋았고,
오.
지용이들의 특징이 이거는 내 개인적일 수도 있지만 욕이 너무 세니까 좀 양아치 같아.
음, 음, 음.
기본적으로 그냥 각자 다 톤이 있거든요. 가 있고 지광이 이게 있는데 그 욕이 세버리니까 나는 좀 욕을 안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뭔가 하기 전에 캐릭터가 잡혀버려.
오, 잘 따라한다. 어? 음.
아,
그래서 너무 그 감정을 욕으로 표출하기보다는 그냥 욕은 그냥 툭 나오고, 물론 그게 쉽지 않지. 근데 이걸 너무 살리니까 캐릭터가 잡혀 보이는 게 조금 그랬다.
욕을 하지 말라는 욕을 했습니다.
네?
그치, 욕이 약간 분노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 정말 쉬우면서도 편한 수단이잖아. 그거를 너무 이용하려 했다?
그건 맞다.
그걸 좀 주의하면 좋지 않겠나라는 좋은 의견인 것 같아.
맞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
근데 아까 네 얼굴 보면 예린이 욕 나왔을 것 같아. 무서워서.
얼굴을 보고 욕이 나왔다고?
응. That's right.
너 우리 엄마한테 다 말해. 근데 진짜 편집 안 하면은 이번 달은 얻는 게 반도 안 될 것 같아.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야.
좋은 말이야.
그러니까 편집 해보면은 느낄 거야. 아, 내가 이거는 이래야 되겠구나. 그래서 편집을 해야 됩니다, 다들.
편집증 있으세요?
네.
이제야.
동그라미. 아, 이거 제가 하는 거예요?
네가 알아서 하는 거야.
나 스스로? 나 기억 안 나는데. 세모.
뭐야, 준비는 뭐야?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 이번 주도 열심히 준비해온 스스로를 칭찬, 칭찬, 은솔이 칭찬, 현재 칭찬, 재아 칭찬,
칭찬, 칭찬, 칭찬, 칭찬, 칭찬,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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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더 고생한 은솔이 칭찬. 은솔이가 스터디 하면서 쳐주면 돼.
스터디.
조용!
이거 뭐지?
스터디.
스터디.
자, 감사합니다.